안녕하세요, 에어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rypto 시장 비트코인 횡보를 시작하면서 알트코인들의 강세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서 지금 비트코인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이 상태에 지금 안착을 하지 못한, 아니면 이제 다른 어떤 수익을 노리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이제 시선을 돌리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아무튼 이번 주말 알트코인들의 눈에 띄는 그런 상승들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어떤 것 하나 딱 찍어가지고 뭐가 어떻게 얼마나 올랐다 이런 거 얘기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또 그리고 많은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던 그런 코인들 다들 잘 그 가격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100위권 안쪽에 있던 그런 코인들 먼저 이제 오르기 시작하고, 이제 그 다음 이제 후순위로 있는 코인들 그 이제 상승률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다르죠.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100위권 안에 있는 코인들 움직이는 거랑 200위권, 300위권 움직이는 코인들, 분명히 이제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눈에 많이 보이실 겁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이렇게 시장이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루나 클래식도 루나 클래식이지만은 또 이런 또 작은 또 이런 기회들 놓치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 좀 시야를 넓게 가지시면서 순간순간 오는 기회들 잘 잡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남의 말, 누가 어떻게 한다 그래가지고 누가 어떤 코인 오른다고 해가지고 따라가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좀 돌아보면은 그런 이제 각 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분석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말을 쭉 종합을 해보고 정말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 가능성이 있는 테마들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는 것도 아마 좋은 방법일 겁니다. 그렇게 전체적인 crypto 관련된 이야기는 그 정도 이야기를 하고, 루나클래식 지금 상승을 해야 되죠. <laughs> 이제 오른다 오른다, 물론 상승을 했어요. 오늘도 상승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상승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좀 낯설어요 지금 분명히. 그리고 루나클래식은 지금 100위권, 아까 제가 순위별로 막 이야기를 했었는데 루나클래식은 지금 100위권, 200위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100위권 안에 있다, 밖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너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딱 그 사이입니다. 지금 102, 101, 102, 99, 98 이런 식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루나클래식 뭐 조만간에 뭐 가파른 상승, 지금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가파른 상승이 있을 것이다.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부터 해서 네, 현재 루나클래식이 일어나고 있는 뉴스들, 또 제안서 올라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분명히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단 말이죠. 원래 뭐 이 crypto 시장이 우리가 뭔가를 예측을 하는 순간 이미 그 시장은 비껴나간다라는 네, 그런 속설이 또 딱 맞아 떨어진다 지는 그런 상황인 것처럼 아무튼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데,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까지 변화될지, 어떤 차트 곡선을 그려줄지 우리가 기대를 해봅니다. 아무튼 아직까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차트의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네, 분명히 어떤 변화를 줄 텐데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아무튼 그 변화를 기다려봅니다. 지금까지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정말 지금 이런 소중한 시간, 우리 소중한 자본을 태우고 있는 이런 루나클래식이 아주 멋진 모습으로 또 변화를 보여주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네, 차트 관련된 이야기는 뭐 그 정도까지 이야기를 하고요. 차트 관련돼 가지고 뭐 계속 진짜 계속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laughs> 이거 관련돼서 너무 많은 이야기들을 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소스를 주고 있고 분석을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네, 뭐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고 뭐 아무튼 분명히 상승할 텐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제 현재 내부적으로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도 정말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런 소식들 뭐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지금 뭐 제안서 올라오는 것들도 당연히 많이 있고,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 열심히 분석하고 있고, 뭐 이번에 오른다, 뭐 몇 시간 후에 오른다, 뭐 몇 분 후에 오른다 <laughs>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 안 올라서 그렇지. 아무튼 막 제가 뭐 한 번씩 이야기하는 마켓 캡 순위랑 네, 전체 볼륨 순위랑 이런 것도 계속 꾸준하게 올라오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안서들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제안서 제가 이번 주말에 가격이 이렇게 분명히 변하는 모습을 제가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안서들 이야기 안 하고 그냥 넘겨둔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제안서 관련돼 가지고도 오늘 조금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국 쪽에서 루나클래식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 중국 VC들이 뭐 투자자들이 이제 루나클래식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얼마나 또 자금이 루나클래식으로 또 유입이 될지, 또 어떤 식으로 루나클래식에 또 영향을 미칠지 한번 아무튼 우리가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도 루나클래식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 정도 알아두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 뭐 지금 뭐 언론에 뉴스에 나오는 거는 뭐 지난번에 있었던 네, L1 태스크포스 그 KYC 관련돼 가지고 네, 30K를 이제 뭐 공식적으로 우리 루나클래식 감사하는 그런 업체로 선정을 하자, 뭐 그런 내용이 거의 통과가 됐다, 거의 통과가 될 것 같다, 그런 내용 어제 제가 전해드렸던 내용 그거를 또 뉴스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그 정도 내용이고, 뭐 내용들 뭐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네, 요것도 네, 비트코인 제가 지금 여기 오늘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들은 다 이 제가 카페에다가 번역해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카페 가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면은 네, 됩니다. 비트코인 루나클래식 DEX에서 이제 거래소에서 루나클래식이랑 비트코인이랑 페어 되는 그런 거래할 수 있게 만들자, 그런 제안서 올려놓는 거고, 네, 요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30K 관련된 뉴스 올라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는 뭐 예전 커먼헬스, 네, 여기에도 이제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제안서 막 이것저것 올리고 있고, 근데 여기 이제 공식적인 곳이 아니니까 공식적인 페이지에서는 네, 지금 보시는 대로 계속해서 제안서가 꾸준하게 베가스도 올리고 프래그웨딕도 올리고, 네, 뭐 다들 스트라스콜도 그렇고 다들 지금 제안서를 꾸준하게 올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내용들 제가 다 지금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커먼헬스에 올려놓은 거 이거를 순서대로 올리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이 지금 투표가 이루어지고 있는 요 제안서들 요거 지금 제가 다 올려놨으니까 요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면 됩니다. 요거 제가 뭐 제목만 같이 한번 보고 어떤 내용인지, 뭐 어떤 제안서가 올라왔고 투표 상황이 어떤지 그 정도만 한번 가까이 보시죠. 아까 뉴스에서 이야기한 그 30K 관련돼 가지고 KYC 업체로 30K를 공인된 업체로 추가합시다 라는 제안서고 거의 통과가 됐죠. 지금 3시간 남았는데 이 정도면 뭐 통과되는 거죠. 57.65%니까. 30K 뭐 네임드니까 이쪽 KYC 관련된 업체 중에는 유명한 업체니까 뭐 이렇게 추가하자 뭐 이런 거 뭐 좋습니다. 어쨌든 30K 우리 또 이제 관련 있는 또 이름 있는 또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업체랑 제휴를 맺는다라는 거는 뭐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tax to gas 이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제뉴인랩스 지금 업그레이드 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이런 뭐 제안서들 지금 올려놓은 거 올라와 있고, 이런 것들도 참 다 제가 예전에 이 제안서 관련돼 가지고 한번 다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어서 여러분들 계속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네, tax, 세금이랑 뭐 가스비랑 지금 뭐 많이 혼용되고 헷갈려 하고 또 이거를 각각 그 DApp에서 구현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좀 더 뭐 개발하는 사람들이 좀 더 앞단에서 개발을 해놔가지고 편안하게 또 개발하는 사람들이 너무 헷갈려 하지 않게 뭐 각 DApp마다 이런 소각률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지 않게 이걸 좀 통일시킬 필요가 있다. 그런 내용 올라와 있는 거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잘 통과가 되겠죠. 업그레이드 관련된 이야기들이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아직도 좀 이게 딱 체계가 잡히지 못했다라는 게 보이는 게, 제안서 지금 투표하는 건데 tax to gas 구현 해놓고 최종 버전 하나 또 있죠. 이게 무슨 이게 <laughs> 안타깝죠. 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테라클래식 블록체인의 CEX 네, staking 지침, 요거는 이제 또, 네, 또 이것도 이제 소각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올라와 있었죠. CEX를 우리가 뭐 어떻게 하겠다, 뭐 CEX한테 어떻게 제안을 하자, 이런 게 사실 좀 명확하지 못한 상황에서 이렇게 제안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아무튼 뭐 이런 제안들 고민을 하는 거니까 CEX와 우리 체인에 대한 관계나 뭐 우리가 또 그들과의 어떤 관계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또 단초라고 그런 또 뭐 좀 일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게 이 제안을 통해서 뭔가가 뒤집히고 뭔가 뭐 새로워지고 하는 부분보다도 현재 루나클래식 이 체인에 대한 현재 상태를 뭐 되짚어 볼 수 있는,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네, 실질적인 이거는 이제 네, 이거 페이퍼 잡, 그 각 업무를 함에 있어 가지고 이제 먼저 돈을 받고 일을 진행을 하느냐, 일을 다 끝낸 다음에 급여를 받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제 각 업무 특성에 따라 가지고 먼저 돈을 받아야지 그 돈으로 뭐 서버비나 뭐 기본적인 어떤 프로그램도 구매를 하고 해야 하는 일들이 있고, 또 그냥 뭐 개인 공인만 들어가는 일이라면은 뭐 인건비만 들어가야 되는 일이라면은 다 일을 한 다음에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들을 지금 어떻게 우리가 초창기 그냥 규칙을 정하고 거기에 따르다 보니까 모든 상황이 잘 맞지 않는 상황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 관련돼 가지고 현재 투표를 많이 하고 또 그 각 투표마다 그런 제한이나 환경들을 잘 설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진짜. 네, 그리고 마지막 이것까지 보면은 최초 뭐 초기 입금액을 100만 루나 클래식으로 설정한다. 이건 뭐 프래그위어딕이 제안을 했던 내용이고, 현재 제안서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뭐 물론 중요한 제안서들도 있지만 중요하지 않은 제안서들 아니면은 뭐 자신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막 제안서를 올린다든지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좀 자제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좀 제한할 수 있는 그런 허들을 좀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걸 돈으로 좀 허들을 만들어 보자라는 제안서고, 네, 그거 관련돼서도 많은 사람들이 또 찬성을 하고 있죠. 네, 뭐 그런 뉴스, 그 정도의 지금 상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몇 시간 전에 또 거부된 거, 3시간 전에 이 투표가 끝난 게 있는데, 요거는 뭐 최소 초기 입금액, 이거 벌써 한번 reject이 됐었네요. 요거 말고 제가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려고 했던 거는 다른 페이지에서 봐야 되겠네요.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던 게, 이제 며칠 전에 제안서가 올라왔던 것 중에서, 이거 참 제가 이거를 페이지를 열어놨어야 됐는데, 12059, 네, 요거죠. 네, 요것도 보시면은 제안서가 이게 끝났습니다. 투표가 끝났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KYC 없이 사람들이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안서를 올린 건데, 이게 일단은 reject가 됐습니다. 뭐 현재 지금 KYC, 그러니까 개발자들 각 개인들이 KYC를 받으려면은 일단 비용이 많이 들고 하니까 뭐 돈이 없는 개발자들이 있을 수도 있고, 네, 루나 클래식을 위해서 기여를 하고 싶은데 뭐 하여튼 뭐가 좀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주변 보증인 제도 같은 거죠. 주변에 뭐 이 개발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현재 지금 KYC를 통해서 루나 클래식에 포함되어 있는 루나 클래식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 뭐 보증을 하고 그 사람이 검토를 하고 하는 선 안에서 그 사람도 KYC를 받지 않고도 일부 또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을 열어주는 예외 조항을 이제 만들자라는 제안이었었는데, 사실 KYC를 통해서 지금 일어날 수 있는 해킹의 위험이나 어떤 보안에 대한 이야기들이 현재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KYC 이런 것들을 우회하는 방법, 이건 역시도 뭐 어떤 해킹의 위험이나 이 보안에서 좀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런지 일단 여기에는 어쨌든 reject가 됐습니다. 이런 내용들도 현재 지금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었고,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투표가 이게 yes가 됐다, no가 됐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 불변의 법칙으로 이게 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또 필요에 따라서 다시 투표를 할 수도 있고, 여기에 예외 사항을 둘 수도 있고, 이것을 뭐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있다라면은 그렇게 얼마든지 진행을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한번 결정됐다고 뭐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더 좋은 방향으로 더 나은 그런 방법을 계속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했던 내용들, 요것들 다 이야기를 그냥 제목만 보고 쭉 다 이야기를 해드렸는데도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죠. 아무튼 현재 루나클래식 이렇게나 많은 제안서들이 올라오고 있고, 루나클래식 정말 많은 관심 속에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뭐 많은 이제 투자자들이 유입이 되고 있고, 전 세계에 많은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조만간 금방 변화가 생기겠죠. 네, 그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응원을 해봅니다. 뭐 뉴스, 차트, 뭐 어느 것 하나 이제 뭐 지금 빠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조만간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